표준사바며 시편 76편 유다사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누구랴그 명성 이스라엘에서 드높다 그의 장막 살렘에 있고 그의 서소 시온에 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불화살을 꺾으시고 방패와 칼과 전쟁 무기를 꺾으셨다 셀라 주의 영광 그 찬란함 사냥거리 풍부한 저 산들보다 더 큽니다 마음이 담대한 자들도 그들이 가졌던 것다 빼앗기고 영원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용감한 군인들도 무덤에서 아무 힘도 못 씁니다. 야곱의 하나님, 주께서 한번 호령하시면 병거를 탄 병사나 기마병이 모두 기절합니다. 주님, 주님은 두려우신 분, 주님께서 한번친노하시면 누가 감히 주님 앞에 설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내리셨을 때에 온 땅은 두려워하며 숨을 죽였습니다. 주께서는 이렇게 재판을 하시어 이 땅에서 억압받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셀라, 진실로 사람의 분노는 주의 영광을 더할 뿐이오. 그 분노에서 살아남은 자들은 주께서 허리띠처럼 쓰실 것입니다. 너희의 하나님이신 주님께 서원하고 그 서원을 지켜라. 사방에 있는 모든 민족들아 마땅히 경유할 분에게 예물을 드려라. 그분께서 군왕들의 호흡을 도로 거두어 가실 것이니 이 땅의 왕들이 두려워할 것이다. 77편. 내가 하나님께 소리 높여 부르짖습니다부르짖는이 소리를 들으시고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내가 군난당할 때에 나는 주님을 찾았습니다. 밤새도록 두손 치껴들고 기도를 올리면서 내 마음은 위로를 받기조차 마다하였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한숨을 짓습니다. 지림생각에 골몰 하면서 내 기운은 쇠약하여 갑니다. 셀라 주께서 나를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게 하시니 내가 지쳐서 말할 힘도 없습니다. 내가 옛날 곧 흘러간 세월을 회상하며 밥에 부르던 내 노래를 생각하면서 생각이 깊이 잠길 때에 내 영혼이 속으로 묻기를 주께서 나를 영원히 버리시는 것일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는 것일까? 한결같은 그분의 사랑도 이제는 끊기는 것일까? 그분의 약속도 이제는 영원히 끝나버린 것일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일을 잊으신 것일까? 그의 너여움이 그의 극류를 거두어드린 것일까? 하였습니다. 셀라 그때 나는 또 이르기를 가장 높으신 분께서 그 오른손을 거두시는 것 이것이 나의 슬픔이로구나 하였습니다. 주께서 하신 일을 나는 회상하렵니다. 그 옛날에 주께서 이루신 놀라운 그 일들을 기억하렵니다. 주께서 해 주신 모든 일을 하나하나 되내고 주께서 이루신 그 크신 일들을 깊이 깊이 되새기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길은 거룩합니다. 하나님만큼 위대하신 신이 누구입니까? 주님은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주께서는 주의 능력을 만방에 알리셨습니다. 주의 백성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주의 팔로 송양하셨습니다. 셀라 하나님 물들이 주님을 배웠습니다. 물들이 주님을 배웠을 때에 두려워서 떨었습니다. 바다 속 깊은 물도 무서워서 떨었습니다. 구름이 물을 쏟아내고 하늘이 천둥 소리를 내니. 주의 화살이 사방으로 날아다닙니다. 주의 천둥 소리가 회오리바람과 함께 나며 주의 번개들이 번쩍번쩍 세계를 비출 때에 땅이 흔들리면서 두려워서 떨었습니다. 주의 길은 바다에도 있고 주의 길은 큰 바다에도 있지만 아무도 주의 발자취를 헤아릴 수 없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백성을 양 떼처럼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습니다. 78편 내 백성아 내 교훈을 들으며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가 입을 열어서 피우로 말하며 숨겨진 옛 비밀을 밝혀주겠다 이것은 우리가 들어서 이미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것이다 우리가 이것을 숨기지 않고 자손에게 전하여 줄 것이니 곧 주의 영예와 능력과 이르신 그 놀라운 일들이다 주께서 야곱에게 경고를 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법을 세우실 때에 자손에게 잘 가르치라고 우리 조상에게 이르신 것이다. 뒤에 태어날 자손에게도 대대로 일러져 그들도 그들의 자손에게 대대손손 선하게 하셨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잊지 않고 그계명을 지키게 하셨다. 조상처럼 반역하며 고집만 부리는 세다가 되지 말며 올바른 마음을 가지지 못하는 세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세대가 되지 말라고 하셨다. 에브라임의 자손은 무장을 하고 활은 들고 있었지만, 성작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물러가고 말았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으며 귀교운 딸르기를 허절하였다. 그가 이루신 일들과 그가 보이신 희적들을 잊어버렸다. 이집트 땅 소안들에서 하나님께서는 조상의 눈앞에서 기적을 일으키셨다. 바다를 갈라서 물을 강둑처럼 서게 하시고 그들을 그리로 걸어가게 하셨다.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다. 광야에서 바위를 쪼개셔서 깊은 샘으로 솟아오르는 것같이 물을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다. 반석에서 시냇물이 흘러나오게 하시며 강처럼 물이 흘러내리게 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계속하여 하나님께 죄를 짓고 가장 높으신 분을 사막에서 거역하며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시험하면서 욕심대로 먹을 것을 요구하였다. 그들은 하나님을 거스르면서 하나님의 무슨 능력으로 이 광야에서 잔치상을 차려낼 수 있으랴? 그가 바위를 쳐서 물이 솟아나오게 하고 그 물이 강물이 되게하여 세차게 흐리게는 하였지만 그가 어찌 자기 백성에게 밥을 줄수 있으며? 고기를 먹일 수 있으랴 하고 말하였다. 주께서 듣고 노하셔서 야곱을 불길로 태우셨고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의 구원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위의 하늘에게 명하셔서 하늘문을 여시고 만나를 비처럼 내리시어 하늘양식을 그들에게 주셨으니 사람이 천사의 음식을 먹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풍족할 만큼 내려주셨다. 하늘에서 동풍을 일으키시고 능력으로 난풍을 불러오셔서 고기를 먼지처럼 내려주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처럼 쏟아주셨다. 새들은 진 한가운데로 떨어지면서 그들이 사는 곳에 두루 떨어지니 그들이 먹고 배불렀다. 하단에는 그들이 원하는 대로 넉넉히 주셨다. 그러나 먹을 것이 아직도 입속에 있는데도 그들은 더 먹으려는 욕망을 버리지 않았다. 마침내 하나님이 그들에게 진노하셨다. 살진 사람들을 죽게 하시며 이스라엘의 젊은이들을 거꾸러 뜨리셨다. 이 모든 일을 보고서도 그들은 여전히 죄를 지으며 그가 보여주신 기적을 믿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의 생애는 헛되이 끝났으며 그들은 남은 날을 두려움 속에서 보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침면하실 때에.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으며 돌아와서 하나님께 빌었다. 그제서야 그들은 하나님의 그들의 반석이심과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자이심을 기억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입으로만 하나님께 아첨하고결로는 하나님을 속일 뿐이었기에 마음은 분명히 그를 떠났으며 그가 세우신 언약을 믿지도 않았다. 그런데도 그는 국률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에 그들의 죄를 덮어주셔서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시며 거듭 그 노하심을 돌이키셔서 참고 또 참으셨다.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신다. 사람은 다만 살덩어리. 한번 가면 되돌아올 수 없는 바람과 같은 존재임을 기억하신다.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얼마나 자주 반역하였던가 광무지에서 그를 얼마나 또 괴롭혔던가 그들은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의 마음을 상하게 하였다. 그들이 하나님의 손의 권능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속량하여 주신 그날도 잊어버렸다. 하나님이 이집트에서는 여러 가지 징조를 보이시고 소안들에서는 여러 가지 기적을 보이셨다. 강물을 피로 변하게 하셔서 물을 마실 수 없게 하셨다. 파리를 쏟아놓아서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풀어놓아 큰 피해를 입게 하셨다. 농작물을 해충에게 내주시고 애써서 거둔 곡식을 메뚜기에게 내주셨다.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때리시고 무화과나무를 무서리로 얼어짓게 하셨으며 가축을 우박으로 때리시고 양떼를 번개로 치셨다. 그들에게 진내의 불을 쏟으시며 분노와 의분과 재앙을 내리시며 재앙의 사자를 내려보내셨다. 주님은 분의기를더 놓으시니 그들을 죽음에서 건져내지 않으시고 생명을 연병에 넘겨주셨다. 이집트의 맏아들을 모두 치시고 그의 힘의 첫 열매들을 함의 천막에서 치셨다. 그는 백성을 양떼처럼 인도하시고 가축떼처럼 광야에서 이끄셨다. 그들을 안전하게 이끄시기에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들의 원수들은 바다가 덮어버렸다. 그들을 거룩한 땅으로 이끌어들이시고 그 오른손으로 만드신 이 산으로 이끄셨다. 여러 민족을 그들이 보는 앞에서 몰아내시고 줄로 자에서 땅을 나누어 주시고 이스라엘 집파을 자기들의 천막에서 살게 하셨다. 그럼에도 그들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거역하면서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조상처럼 계명을 어기고 하나님께 반역하며 빛나가는 활처럼 편절하였다 그들은 산당에 모이다가 귀에 노를 격동하며 조각한 의상을 삼기다가 그를 친루하게 하였다. 하나님께서 듣고 노하셔서 이스라엘을 아주 내버리셨다. 사람과 함께 지내시던 그 천막, 실로의 성막을 내버리셨다. 주의 능력을 나타내는 괴를 포로와 함께 내주시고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괴를 원수의 손에 내주셨다. 주의 백성을 칼에 내주시고 주의 소위에 분노를 쏟으셨다. 불로 젊은 총각들을 삼켜버리시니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다. 제상들은 칼에 맞아 넘어지고 제사장의 아내들은 마음 넣고 콕한번 못하였다. 드디어 주님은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품연히 일어나셨다. 포도주로 달아오른 용사처럼 일어나셨다. 원수들을 뒤쫓아가서 저 부수시며 기리기리 그들을 욕되게 하셨다. 주님은 요셉의 장막도 거절하시고 에브라임 지파도 선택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유다 지파만을 선택하셨으니 그가 사랑하신 시온산을 선택하셨다. 주님은 성소를 높은 하늘처럼 세우셨다. 기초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땅처럼 세우셨다. 주님의 종 다윗을 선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일하는 그를 뽑으셨다. 남량을 돌보는 그를 데려다가 그의 백성 야곱과 그의 유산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게 하셨다. 그래서 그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그들을 기르고 슬기로운 손으로 그들을 인도하였다. 79편 하나님 이방인들이 주의 땅으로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돌무더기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주의 성전의 죽음을 하늘을 나는 새들에게 먹이로 내주고 주의 성도들의 살을 들짐승에게 먹이로 내주고, 사람들의 피가 물같이 흘러 예루살렘 사면에 넘치게 하였건만, 희생당한 이들을 묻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웃에게 소속거리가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노여워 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주의 침노하심이 불떼처럼 타오를 것입니까? 죄눔을 알지 못하는 저 이방인들에게나 주의 진노하심을 쏟아 주십시오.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저 나라들 위에 쏟아부어 주십시오. 그들은 야곱을 집어삼키고 그가 사는 곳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조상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주의 긍휼하심으로 어서 빨리 우리를 영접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아주 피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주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주의 명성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어찌 이방인들이 이르기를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서 비웃게 버려 두시겠습니까? 주의 종들이 흘린 피를 주님께서 갚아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는 앞에서 이방인들에게 알려 주십시오. 갇힌 사람들의 신음 소리를 주께서 틀어주십시오. 죽게 된 사람들을 주의 능하신 팔로 살려주십시오. 주님, 이방 나라들이 주님을 모독한 그 모독을 그들의 품에다가 일곱 배로 갚아주십시오. 그때의 주의 백성, 주님께서 기르시는 양떼인 우리가 주님께 영원히 감사를 드리렵니다. 대대로 주님께 찬양을 드리렵니다. 아멘